죄라는 것은 원죄와 자범죄가 있습니다. 원죄는 아담으로부터 우리가 물려받은 것입니다. 그 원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아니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는 그 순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원죄를 다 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자범죄가 있어요. 자범죄는 우리의 삶 속에서 눈으로, 또 입술로, 또한 손으로, 발로 그 등등등 짓는 죄가 수만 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정확하게 하시는 것이죠. 첫 번째 오신 우리 예수님은 병든 자를 구하러 오셨고 죄 있는 자를 구하러 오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 그 자체부터가 죄인 거예요. 이미 심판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죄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세상법은 너무나 많아서 기억할 수가 없고, 우리는 간단히 구약에서 십계명에 기록된 것을 죄를 비추어 봅니다. 오늘은 어, 십계명을 해설하는 것은 아니고 죄라는 것을 우리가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죄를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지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어, 일 계명서부터 십 계명까지를 외우기가 힘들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리킬 때 첫 번째 거를 했습니다. 어, 일다, 이우, 삼망, 사안, 오부, 육살, 칠감, 팔도, 국어, 십탐. 이렇게 첫 번째 것만 기억을 하면은 제가 신학교 어, 처음 가서 시험을 보는데 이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이 열 문제를 다 쓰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주일학교 때 가르쳤기 때문에 그걸 얼른 쓸 수가 있었죠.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수많은 신들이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만 섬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에서 보니까 네 마음속에 다른 주가 들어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주가 무엇일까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다른 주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아라 그러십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애완동물이 자녀가 돈이 자기네 집에다가 해놓고 그것을 노상 가서 들여다보고 쓰다듬어주고 정말 그거하고 노상 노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은 제사를 지낼 때 절을 하죠. 그래서 어, 아니 살아있는 사람한테 절하는 것도 안 됩니까? 그렇게 또 반문하는 자들이 있어요. 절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예의를 구하는 거 너무 좋아요. 또 살아계신 분들한테 또 이렇게 예의적으로 절을 하는 것도 그거는 섬기는 자세, 또 효를 하는 자세, 공경하는 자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했습니다. 그런데 수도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망령된 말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했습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정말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일요일도 일을 하라고 막 붙잡는 거예요. 그 교회를 못 가가지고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울면서 그 회사가 좋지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더 나쁜 데로 옮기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 일째 근무로 토요일 주일을 쉬어도 교회를 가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이러한 시대에 놓여졌는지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코로나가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오 일째 근무가 그거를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거죠. 다 들로 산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어요. 네가 나를 공경한다, 잘 믿는다, 사랑한다 하면서 네 주위에 있는 부모도 공경하지 못하고 노인분들도 공경하지 못하는 자가 어찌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느냐, 그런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내 주위에 있는 내 부모부터 또 웃 어른부터 섬길 줄 알고 공경할 줄 아는 그런 마음 자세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는 사진, 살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나는 여태까지 살아도 살인 안 하고 살았기 때문에 나는 됐어, 이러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나 네 말로 다른 사람에게 살인을 하는 일을 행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하는 게 그렇잖아요. 무심코 던진 돌로 인하여 개구리가 죽었다. 어떤 것이 죽었다. 아니, 난 개구리가 아닌데요. 네, 요즘에 그 댓글 생각해 보세요. 그러한 어마무시한 댓글의 말을 통하여서 그 사람이 견디다 못해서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도 말로 살인하는 일을 행하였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음하지 말라. 칠간. 나도 간음 안 했어. 나는 정말 착하게 살았단 말이야. 그랬는데 다른 사람을 보면서 그런 음욕만 품어도 간음한 거와 같다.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덟 번째로 도둑질하지 말라 했습니다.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해서 나 남의 집에 가서 도둑질 안 했는데, 그랬는데 하나님은 십일조 도둑을 했지, 시간 도적을 했지, 기도 안 했잖아. 또 날짜 도적을 했어. 주일 안식을 너 얼만큼 빼먹었니? 오늘 기억난다면은 주님 앞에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열 번째로는 아홉 번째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랬고, 또 열 번째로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게 죄를 다시금 기억나게 하고 그것을 안 하려고 노력하는 단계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져야지 됩니다. 음란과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음란하는 거, 우상숭배하는 거, 간음하는 거, 탐색, 남색, 여색, 도둑질하는 거, 탐심, 술 취함, 후욕, 토색, 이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미움이 있어요. 미워하는 거, 남을 짓밟으며 의심하며 피해 망상에 젖어 있으면 안 됩니다. 두려움이 있어요. 못 배워서 가난해서 진급 못해서 여러 가지로 두려움이 있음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쇠약해지고 불안 초조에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열등감. 열등감 때문에 저 사람을 내가 죽여야 돼. 저 사람을 모함해야 돼. 그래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모함했지만은 자기가 그 덫에 걸려서 자기가 그 장대에 매달렸잖아요. 우리는 그런 것까지도, 열등감까지도, 두려움도 미움도 다 없애져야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의 법입니다. 죄를 회개하는 사람. 로마서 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으로 인하여서 내 죄가 사하여졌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를 해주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랬더니 우리들이 습관처럼 죄짓고 회개하고 안 해야지 된다는 걸 알면서도 또 죄짓고 회개하고 이런 것을 알면서도 죄를 짓고 모르면서도 죄를 짓고 이러한 것이 반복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믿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늘에서 이룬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그것을 바라면서 안 지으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지 돼요. 그래서 성령이 내 속에 내주하셔서 어떤 말을 하려고 할 때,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할 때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성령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얼른 들어야지 돼요. 마귀가 유혹하는 말로 뱀처럼 우리들을 현혹할지라도 절대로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언의 법이 있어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죄를 지으면서 회개하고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랬는데 이제는 더 고도가 높아졌어요. 예언의 법에서는 죄와 상관없이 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지 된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네가 죄가 있느냐? 나와 변론하자. 네 죄가 주홍과 같이 붉을지라도 네가 진심으로 나와 변론하면은, 기도하면은, 대화하면은 내가 흰 양 양털과 같이 만들어 주겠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뜨거운 눈물로 내 죄가 녹아내리듯이 진실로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이사야 사 장 사 절에 심판의 영이 와서 내 죄를 지적해 줄 때 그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또한 소멸의 영이 인간성 정말 못됐다. 그래서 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러한 인간성을 또 소멸의 영이 와서 다 죽여준다고 하십니다. 심판의 영, 소멸의 영이 여러분들이 부르면은 오십니다. 그 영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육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입술이 부정한 이사야였어요. 우리 여태까지 이사야와 같이 입술이 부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주님의 그 뜻을 위하여서 일하겠습니까? 입술이 부정한데요. 그랬을 때 천사가 핀 숯을 가지고 와서 입술을 지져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그러한 심정으로 기도를 한다면은 핀 숯을 가져와서 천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을 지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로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이제 학자의 눈을 주고 학자의 귀를 주고 학자의 입을 주리라. 아멘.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말하는 것도 이제는 의를 위하여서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나를 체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자에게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네가 힘껏 해보았느냐, 능력껏 해보았느냐, 그래도 안 될 때는 내가 내 신으로 너희들을 도와준다 말씀하십니다. 내 신, 하나님의 신, 여호와의 신. 그래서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 여호와를 아는 지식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즐거움의 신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아, 나 교회 가기 싫어. 일을 맡겨줘도 그것도 하기도 싫어. 그런데 즐거움의 신이 오니까 예수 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아. 교회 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아. 또 우리 같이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라고 말씀하시니 그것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변화가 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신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에 내가 어떻게 이 엄청난 죄들을 지울 수가 있을까? 과연 지워주실까? 그랬을 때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과 같이 너의 죄가를 사하여 주리라. 아멘. 우리 속에 빽빽한 안개와 같이 이 여태까지 지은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는 싹 사라지게 해주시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구름이 아무리 있어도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 한번 싹 불면은 구름이 온데간데 없어지겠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는가에 딸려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스가랴 삼 장 사 절에, 사 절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어요. 그런데 그의 곁에 사단이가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지깽이와 같이 여호수아를 아궁에다 집어넣다가 탈만하면 도로 끄집어내고 또 집어넣고 또 끄집어내고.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그 중에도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는 그 기도를 하며 열심으로 주님의 뜻을 위하여서 일하였더니, 사단아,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서 떠나라. 내가 이제 그를 인정하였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그리고 그 머리에는 정한 관을 씌워라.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하는 날이 있어요. 십사 케이는 열네 번 들어가고 십팔 케이는 열여덟 번 들어가고 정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스물네 번을 들어가야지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스물네 번을 들어가는 것 같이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렇게 울면서 주님 앞에 의문점을 던지는 기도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 죄를 씻는 샘물이 다윗의 샘에서 나와서 너희들의 죄를 사하여 주리라, 씻어 주리라. 미가서 칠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너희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너희의 죄를 깊은 바다에다 던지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야곱과 같이 되어라. 야곱과 같은 자들, 진실로 기도하며 새 이름을 받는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는 야곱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이제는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인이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같은 자들이 모여지는 곳이 있다는 것이에요. 마지막 때에. 그러면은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이 되는 것이 우리의 뜻에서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까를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딥니까? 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사람이 되는 거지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에 보면은 주기도문이 있어요. 우리는 주기도문을 그냥 하루에 한 번 하든지 예배 드릴 때 한 번 하든지 그렇게 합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줄줄줄줄줄줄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너희가 기도할지 모르더라도 이 주기도문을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 줬으니 이것을 늘상 해라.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문제점이 해결되지를 않는데 주기도문을 하루에 오십 번씩 이상을 했대요. 그랬더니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 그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하여서 애쓰고 힘쓰는, 기도하는 행동으로 옳은 행실을 보이는 그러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의 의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일하셨습니까? 이제는 그 일을 우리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정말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데 미혹받지 않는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되어야지 됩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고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되어야지 됩니다. 사랑이 식어지지 않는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되어져야지 돼요. 부부간에도 사랑이 식어지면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말씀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식어지면은 우리는 신앙의 본질이 사라지는 거예요.
믿음이 변질되지 않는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쉬지 않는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호와의 계획을 이제 알았다면은 그 일을 위하여서 최선을 다할 때에 주님께서는 두 번째 오셔서 여러분에게 상급과 면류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의의 면류관을 주리라, 영광의 면류관을 주리라, 금면류관을 주리라, 시들지 아니하는 면류관을 주리라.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디아데마, 많은 면류관이 있다. 또 이십사 장 이십, 어, 장로들의 이십사 면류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많은 면류관들이 있는데 나도 여러분들도 받을 수 있는 면류관이에요. 그 면류관을 위하여서 주님께서는 일한 대로, 횟수대로, 공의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갚아주신다는 그 주님의 음성, 말씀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도 받을 수 있다는 두 번째 오시는 그 주님을 바라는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